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광주 광산 갑에서 올라왔습니다. 저희 지역 유권자들은 제가 반갑습니다 하면은 용빈아 반갑다 하거든요. 여러분도 해주시겠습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반가운 정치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여러분들께 행복을 선사해 드리기 위해서, 반가운 삶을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부동산 입법을 통해서 이제 모든 국민이 따뜻한 집 한 채 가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만은 이 부동산 정책이 하루 이틀 안에 해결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저는 우리 박영선 후보를 시장으로 선택해 주실 때만이 서울 시민 한 사람 한 사람 정말 자기만의 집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날을 앞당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내곡동에 셀프 보상을 작당을 한 그 작자가 과연 서민의 편입니까, 여러분? 더불어민주당은 늘 힘없고 가장 어려운 사람들의 편이었습니다. 이제 내 집 갖는 것이 소원인 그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부동산 개혁을 통해서 정말 소중한 꿈을 이뤄드리기 위해서 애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 세계가 지금 부동산 때문에 몸살인 거 아시죠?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전 세계가 집값이 올라서 몸살을 앓고 있는데 대한민국은 그래도 민주당이 개혁을 통해서 집값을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데 여러분 힘을 실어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 개혁의 과정은 지난한 과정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당장 많이 힘들고 어려우시죠? 제가 의사입니다. 고름은 하루 이틀 안에 금방 생긴 것이 아니죠. 오랫동안 염증으로 살이 썩어 들어갑니다. 이 살을 도려내는 데는 큰 아픔이 따릅니다. 그렇지만은 이 아픔을 함께 견디지 않으면 이 부동산의 이 망국의 병은 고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박영선 시장을 통해서 서울 제대로 한번 만들어 주시겠습니까?
존경하는 광진 국민 여러분, 저는 오늘 새로운 사실을 알았습니다. 전혀 새로운 사실 아닌데 우리 오세훈 후보가 여기서 출마하셨다고요? 예, 제가 사실은 선거를 치느라, 치르느라 정신이 없어서 제가 광진구에 오세훈 후보가 출마했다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선택하셨다고요? 누구를 선택하셨습니까? 저는 정의로운 후보 고민정을 여러분께서 만들어 주신 것처럼 이제 대한민국의 가장 정의로운 여성시장 박영선 후보를 만들어 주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저도 박영선 후보 세 번 삼창하고 물러나겠습니다. 우리 광산갑에서 박영선 후보 승리를 위해서 연고자 찾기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기 계시는 여러분들께서 크게 힘써주실 것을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네! 박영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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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